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앞에 거듭해서 요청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내게 가르치소서, 깨닫게 하소서, 행하게 하소서, 탐욕을 멀리하고 주님의 증거들을 향하게 하소서, 허탄한 것을 보지 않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살아나게 하소서. 거듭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으로 믿음의 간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 간구를 나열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고 이에 대하여 다짐하고 있는 내용들도 거듭 반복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키리이다, 진심으로 지키리이다, 즐거워함이니이다. 모든 간구와 고백마다 자신의 결단과 고백을 거듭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읽으며 시인의 간구와 다짐을 일일이 해체하지 않아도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속에서 여기서 말씀하는 이 지킨다는 것, 이 깨닫게 한다는 것, 이 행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 성경에 기록된 의미를 일일이 해체하지 않아도 직관적인 의미만을 수용해서도 크게 낯설거나 어렵다는 마음이 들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이 고백을 읽는 동안에 나의 마음을 동일시하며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거듭 같이 읽다 보면 이게 지금 이 시인의 고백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고백의 간구인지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내 마음이 동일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의 많은 노래들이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읊조려지고 불려지는 이유는 그 마음이 나의 마음과 같고 그 상황이 나의 상황과 같은 그런 공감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붙들고자 하는 마음은 본문의 시인과 오늘 우리 사이에 시대를 초월합니다. 그렇게 시대를 초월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동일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시인이 고백하는 주제는 거듭해서 말씀, 규례, 법도, 계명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저 하나로 정리를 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41절부터 시인은 주의 인자하심과 구원을 말씀과 연결시킵니다. 단순히 사모함과 즐거움의 정도가 아니라 내가 살고 구원을 얻는 비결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강하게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빌립 안수 집사회에서 찬양하셨듯이 또 들려주시오, 또 들려주시오, 가르쳐주시오, 깨닫게 하소서 고백합니다. 우리가 부른 찬양의 가사에서는 아침 이슬이 사라짐같이 내 기억에서 자꾸 잊혀지니까 또 들려주시오. 내가 잘 못 알아들으니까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거듭 반복하다가 기억하고 알아듣기 위한 지혜의 수준을 넘어서 더 귀한 고백이 등장합니다.
주 예수 날 위해 오셔서 구속하신 은혜, 나 같은 사람 위해 보혈 흘리신 복스러운 말씀, 천국의 빛난 영광 또 들려주시오, 또 들려주시오. 우리가 유대인이 바울이 회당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을 때 더러는 비난하고 조롱하였고 폭력적으로 나오기도 했지만 더러는 내일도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또 들려달라. 내일 모이는 형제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들려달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면 성도의 마음은 그 영혼의 마음은 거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시인의 고백은 그런 마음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주의 말씀이 내 입술에 달콤함을 고백하며 그 말씀이 나를 살아가게 하기 때문에 그는 오늘 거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안수집사회에서, 빌립 안수집사회에서 했던 찬양이 본문의 내용과 이렇게 찰떡인지 모르겠어요. 큐티 책에 나와 있는 찬송은 134장인데 불렀던 205장의 찬양이 더 본문의 내용과 일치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들려주시오, 또 들려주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과 하나님의 말씀을 그 간구하는 그 마음의 고백이 거듭 반복되는 또 들려주시오, 이 표현에 녹아 있는 것 같습니다. 본문을 묵상하며 시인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게 하기에 주의 인자하심과 구원, 즉 약속의 말씀을 내게 가르치고 깨닫게 하소서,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48절 말씀에 보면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읊조린다는 것은 거듭 반복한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소가 반추하고 되뇌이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졌을 때 내가 암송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듭 되뇌이는 것, 읊조리는 것, 이것이 지금 시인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시편 1편의 말씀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과 복 있는 사람에 대하여 표현하고 있는 시편 1절의 말씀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즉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읊조리며 반추하는 이에게, 묵상하는 이에게 하나님께서 복 있는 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시인 역시도 그 말씀이 나를 살게 하고 그 말씀이 나를 구원한다는 고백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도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이 고백은 그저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담대함이라는 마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참되고 진실됨을 믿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유혹과 나에게 거짓을 강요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의 교훈들을 이야기할 때, 내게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릴 때에 그 말씀이 참되며 진리임을 하나님께서 선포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의 공의를 세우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몇 번 반복해서 읽을 때 그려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 쇼핑하는 사람의 모습이 그려졌어요. 무엇을 쇼핑하느냐? 마트에 간 사람이 자꾸 카트에 뭘 담습니다. 뭘 담는지 보니까 성경책을 담아요. 또 뭘 담습니다. 무엇을 담나 보았더니 말씀 암송 카드를 담아요. 또 뭘 담는가? 말씀 액자를 담아요. 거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요청하고 사모하고 즐거워하는 시인의 모습이 마치 기독교 백화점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된 물건들을 거듭 카트에 담고 있는 그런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 저것도 하나님의 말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신나서 담고 있는 성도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그 모습이 상상이 됐어요. 그러면서 문득 떠오르는 마음이 있었다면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때에 그러면 나는 무엇을 담고 있는가? 본문의 시인이 그 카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듭 담고 있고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 저것도 하나님의 말씀 거듭해서 담고 있을 때 시인은 탐욕을 덜어내고 허탄한 것을 보지도 않으려 애쓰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담고자 하고 있습니다. 카트가 내 마음이 되었건 실제로 내가 이용하는 장바구니가 되었건 내가 담아둔 것은 무엇입니까? 또는 내가 지금 그 마음에 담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직 사지는 않았지만 여러분의 장바구니, 인터넷 쇼핑몰 장바구니, 위시리스트, 여러분의 마음에 무엇을 담고 계십니까? 내가 무엇을 담고 있는지는 나의 할애된 시간과 물질, 마음을 돌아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나는 이 근래에 나의 장바구니에 무엇을 담고 있었는가? 나의 육신의 안위, 향락과 즐거움, 나의 쾌락을 위하여 그 장바구니를 채우고 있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게 하기에 오늘도 더 명확히 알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 위하여 또 들려주시오 고백하는 시인의 고백처럼 거듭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계십니까?
우리는 시인의 고백이 나를 동일시하는 결단과 다짐이 아니라 지금 내 안에 담겨 있는 것들은 무엇인지, 나는 무엇을 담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말씀으로 더 들려지기도 합니다. 성전에 모여 주의 말씀을 합독하고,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본문의 시인처럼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만족하고 돌아가는 이들보다는, 저도 그 마음입니다. 만족하며 돌아가는 그러한 마음보다 나의 바구니에는, 나의 장바구니에는 무엇을 담고 있는가, 이를 고민하며 돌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일화를 보다 보면 부자 청년이 내 소유를 팔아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그 말씀에 재산이 많아 근심하며 돌아갔다 이야기합니다. 그 부자 청년의 이야기는 더 이상 기록되지 않지만 많은 신학자들은 이를 영적 갈등의 시작이라고 보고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었다 말합니다. 그 이유는 그가 근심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인의 말씀을 보며 하나님, 저의 마음입니다. 저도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 기쁨의 고백으로 나도 찬양하고 주께 손을 올려드리며 그 말씀을 읊조리는 은혜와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나는 과연 무엇을 사모하고 무엇을 담고 있는가, 나를 살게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고백하며 내 마음 가운데 무엇을 담고자 하는가, 이를 또한 근심하며 돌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이 지금 내 안에 담겨져 있지 않으면, 주의 말씀을 담음보다 맛있는 음식을 담고 있으면, 내가 좀 못 알아들으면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이 들려짐으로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는 이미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귀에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눈에 보여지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읊조리며 찬양으로 고백하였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에 대한 우리의 고백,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근심케 하시는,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선한 마음이 오늘 하루를 살아내게 하는 우리의 생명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가운데 주의 말씀의 기쁨과 소중함, 나를 살게 함을 깨닫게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의 예배를 통하여 마음의 장바구니, 우리의 마음밭에 주의 말씀을 담아가시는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눈에 보여지는 말씀들로 더 큰 은혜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저 별건 아닌 것 같았지만 내 옆에 앉아있는 귀한 믿음의 동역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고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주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가 많은 믿음의 성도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고 보여주는 살아있는 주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는 사모함으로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또 들려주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들려주시오. 주의 말씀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지키겠나이다. 이 귀한 믿음의 고백을 오늘도 이어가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